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나의 소명을 찾는 길 시간입니다. 이 시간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 나 자신의 신앙을 분별함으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안녕하세요. 조경철 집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잘못된 헌신, 봉사의 결과입니다. 당시 종교 생활에 대단히 열심을 보인 교권 잡은 서기관과 바리새인을 향해 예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표현하십니다. 교인 하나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나 그 열정은 사람들에게 전도는커녕 더 빨리 지옥 가게 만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삶을 바쳐 하나님을 위해 살고자 하고 있는데 성경은 왜 자꾸 부정적으로 그들을 표현하는 것일까요? 겉보기에는 너무도 열심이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에 부족함이 없어 보이는데 예수님은 과연 무엇을 보고 그들의 신앙을 평가하고 계시는 것일까요? 열심이었던 모든 자들, 즉 서기관과 바리새인, 제사장, 그리고 예수님의 많은 기적을 보고 체험했던 유대인들까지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입니다. 그 이유를 다음과 같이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 절에 저희가 이런 일을 할 것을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에 대한 핍박의 근본 이유를 그들이 하나님과 아들에 대하여 몰라서 그렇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믿는다 찾아온 이들은 예수님을 믿는 말 자체가 거짓이었고 그저 예수님을 죽일 구실을 찾으러 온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의 영적인 상태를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마귀의 자녀들이 예수님을 죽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호산나라고 외쳤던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들은 예수님을 왜 못 알아보았을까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칠 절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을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혈통이나 할례받음을 통해 하나님의 선택을 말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듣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사람이 아닙니다. 만약 이 시대에 예수님께서 오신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재림하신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을까요? 아니, 예수님 말고도 현재 예수님의 참 제자로서 목회하고 있는 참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는 알아볼 수 있을까요? 오늘 주제를 가지고 자기 적용을 해보았습니다. 예수님을 못 박은 사람이 나다라는 생각은 늘 했었습니다. 그 생각을 했던 이유는 내 죄를 위해 돌아가신 분이 예수님이라고 배웠기 때문입니다. 내 죄가 뭔지는 자세히 몰랐지만 통상 잘못된 행동과 과한 감정을 느낄 때 죄라고 느꼈고 그 부분을 위해 돌아가셨음에 감사했습니다. 내게 이런 죄가 없었다면 예수님을 못 박아 돌아가시게 안 했을 텐데 내 죄가 예수님을 죽였구나라며 특히 사순절에 눈물 흘리며 회개 기도를 많이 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에서야 조금씩 깨달아지는 것은 예수님을 죽일 구실을 찾고 죽인 바리새인 서기관, 그 중에 섞여 예수님을 손가락질하며 저주한 사람이 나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지금 예수님을 죽이고자 덤벼들었던 그들의 감정이 내게도 동일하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죽이고자 했던 결정적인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몸부림치면서 지켰던 그들의 신앙을 예수님은 직접적으로 마귀의 짓으로 정의하셨기 때문입니다. 결국 예수님으로부터 그런 취급을 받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행동과 삶, 그리고 말씀을 문제 삼아 예수님을 죽이게 됩니다. 저도 마찬가지 경우입니다. 내게 신앙과 믿음, 그리고 헌신에 대해 직접적으로 잘못됐다고 말씀해 주신 목사님에 대해 강한 반감은 말로 표현할 수 없으며 내가 믿음이 없다는 아내의 말에 폭발하여 상황은 내가 감당할 수 없게 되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설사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말씀하신다 하여도 내가 믿었던 신앙과 믿음, 거기에서 파생된 내 헌신을 조금이라도 인정해 주시지 않으신다면 나는 예수님을 믿지 않고 예수님의 문제점을 지적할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나의 그 어떤 헌신도 하나님에 대한 헌신으로, 헌신으로 인정해 주지 않으실 뿐만 아니라 나를 마귀의 자녀라고 정의하신다면 내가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일지는 불보듯 뻔합니다. 그러나 이런 생각이 나를 힘들게 만들었던 시기는 이제 지나갔습니다. 이런 나를 십자가 앞에 인정합니다. 그리고 거짓된 나의 마음속을 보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조은경 집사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오 절에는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하나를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이 성경 구절은 당시 서기관과 바리새인을 향하여 그들의 전도 열정이 얼마나 강렬했는지를 보여주는 성경 구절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지난번 여동생과 전화통화를 하며 느꼈던 점이 생각이 났습니다. 동생은 현재 교회를 다니지 않고 있으며 가족들도 모두 교회에 다녔다가 코로나로 인해 교회에 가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동생에게 교회의 다양한 프로그램들과 실시간 예배를 같이 드릴 수 있도록 카톡으로 링크도 걸어주고 지속적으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처음에는 말씀을 듣고 신앙적인 얘기를 나누면서 부딪히는 일도 많았지만 지금은 교회에 다니지 않아도 방송을 통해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예전보다 신앙적인 부분에 부딪히는 일들이 점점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동생한테 복음을 전하면서 내가 참 하나님을 만난 자인가, 참 하나님을 만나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게 혹시 거짓된 복음을 전하는 게 아닌가 하는 의구심도 잠깐 들었습니다. 하지만 내가 만난 하나님을 전하는 것이고 지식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게 아니라 나의 삶의 사건 사고들을 통해 주님을 만난 것들에 대한 깨달음을 전하는 것이 복음이라고 생각하니 더욱더 열심히 복음을 전해야겠다라는 열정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마음속에 죄를 보지 못하고 행위만 열심히 하여 자기 의를 쌓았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모습이 아닌 내 마음속에 죄를 보고 그 죄를 십자가에 못 박아달라고 기도하며 영적인 정체성이 바뀌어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삶 속에서 복음을 전하는 일에 열심을 다하는 사람이 되길 소망합니다.
잘못된 헌신, 봉사의 결과라는 주제를 가지고 자기 적용을 하겠습니다. 김현석 집사입니다. 내가 쌓아 올린 신앙의 체계의 탑은 잘못된 교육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교회라는 공동체에 속해 있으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예식만 배웠지 하나님을 믿는 것을 배운 건 아니었으며 하나님을 섬기는 예식이 하나님을 믿는 줄로 알았습니다. 교회라는 틀 안에서 보았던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장소라고 말들은 하면서도 상대방을 향해 분쟁과 시기와 다툼과 미움이 섞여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저도 똑같이 제 마음속에서 상대방을 향해 비난의 화살을 던지고 있었습니다. 이게 나의 가족과 나의 주위의 친구들과 가까운 지인들에게도 이렇게 행하였고 또한 겉으로는 아니라고 하지만 이미 대상을 향해 내 기준으로 판단하며 화살을 전부 상대방을 향해 돌리는 것이 많았습니다. 그 얘기가 바로 비언어적인 표현을 상대방을 향해 저는 계속 뿜어내고 있었습니다. 왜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싫어한다고 말씀하신 것이 저를 보았을 때 제 본질과 맞물려 이미 잘못된 교육을 배워온, 배워온 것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이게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할 수 있겠는가? 어떻게 이게 예수를 만났다고 할 수 있겠는가? 내가 신앙생활을 했다고 말한다고 할 수 있겠는가? 이러한 질문을 통해서 제 자신에게 솔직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경책을 듣기 싫다고 그 말씀을 듣기 싫다고 했던 제 자신, 제 안에 가시나무가 참 많아서 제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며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사랑을 거부했던 지난날의 모습, 이런 나, 지금은 제 존재가 어떠한지 지금이라도 알게 되며 깨닫게 된 것이 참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정선 집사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교회를 다닌다고 믿음 생활을 한다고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못한다는 불편하고 안타까운 현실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저 또한 그렇게 율법적으로 다니면서 저를 판단하였고 율법의 적용을 저에게는 관대한 잣대로 남에게는 엄청나게 작은 잣대로 들이대면서 신앙생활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모든 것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어서 하나님같이 되어 나만을 위한 자기의 의에 빠진 모습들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임으로 속이고 행위로 거룩해진다는 마음속으로 믿음이 없이 겉보기에 급급했던 내 자신의 모습도 떠올랐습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교회에 와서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을 보고 내가 흙이며 무가치한 존재를 깨닫고 보니 하나님의 말씀이 조금씩 들렸습니다. 이제는 하나님과 일대일 관계를 자연스럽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벌거벗을 수밖에 없는 비비추임이 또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된다는 것으로 연결이 되고 자꾸 어렵게 생각했던 것이 쉽게 풀어져가는 믿음이 되어가고 있는 저의 마음속을 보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나의 소명을 찾는 길 시간이었습니다. 말씀을 통해 자기 자신을 성찰하며 하나님께서 나에게 부여하신 소명의 길을 걸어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